순간 난 움직일 수 없었지 오래된 일이다 아, 어머니가? 네 어머님 융상 이곳의 유일한 뮤지션이에요 저희 그러니까 활동한 지는 한 10년 가까이 됐고요 힘 와야 되는 그런 거 있죠 보헤미안 랩소디 보셨나요? 모션 <laughs> <모션은 웃음> 네, 어, 네 성함이 어떻게? 태엽이요. 태엽님, 네. 아 태엽님, 아, 되게 씩씩히 나오셨어요. 한번 골라보시죠. 어떤 분이 하실까요아 3번, 예 3번이 라시는거요 3번 독일 기네스. 아 정답이에요. <laughs> 네, 이게 어, 그, 맞추셔야 될텐데. 자 정답은 안마사 맞아. 안 맞아. 맞나요? 네. 어, 저,